온토리 TV 녹화를 하면서 항상 이렇게 페이스북이라던가 <laughs> 인스타라던가 이런 데서 뵀던 분들을 좀 자주 뵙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낯익은 분을 만나는 것 같은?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연예인을 만나는 기분입니다.
<laughs> 자, 환상 깨시고요.
<laughs> 네.
네. 전문 강사들의 영상 플랫폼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XQ 교육 컨설팅 대표 장윤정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나눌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요즘 상황에 사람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 대화를 나누다 보면 좀 힘들다, 어렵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좀 무기력해진다, 좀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계속 그 상황에 매몰되는 건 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여기에 관련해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라는 제안, 솔루션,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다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요즘 코로나가 계속 그 상황이 길어지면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우울감을 넘어서서 정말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런 시대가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그 나만 힘든 것 같고 나만 뭔가 일이 안 풀리는 것 같고 억울하고 힘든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을 건데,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가장 강력하게 요겁니다라고 해주실 수 있는 그 키워드는 뭘까요?
네. 키워드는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
네.
그쵸. 우리가 이미 머리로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가 되게 중요해.
네네.
내 삶을 변화시킬 거야. 알고는 있는데 이게 이제 실천으로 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제가 오늘 영상을 위해서 고민을 하다가 어떤 걸 찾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제 경험에 이제 비춰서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사실 코로나 상황은 아니었지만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이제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었고, 그러면서 좀 뒤늦게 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 참 저는 많이 힘들었었어요. 아마 우리 대표님도 인생 살다 보면 항상 행복하지만은 않으시잖아요.
<laughs> 그쵸.
사실 힘든 일도 있고, 예.
맞아. 남들이 봤을 때는 다 너무 평범한 것 같고 되게 편안한 것 같지만 다 나름대로 속사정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다들 속사정이 있는데 저도 조금 그랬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일찍 결혼하는 거는 제 의지에 맞춰서 결혼을 일찍이 20살에 결혼을 했답니다.
일찍이 몇 살이에요? 아, 진짜 빨리 하셨다.
그래서 네, <laughs> 정말 일찍 해가지고 네.
<laughs> 아이고야, 네.
그래서 굉장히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고 대학원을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제 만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제가 너무 어리고 지금과는 다르게 너무 착했어요, 그때는.
어. 네. 음.
<laughs> 그래서 네네, 지금과는 다르게 너무 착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도 거절을 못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과는 다르게. 네. <laughs> 네. 음. 음. 자꾸 yes 하시는구나.
네, yes, yes girl.
내가 힘든데도.
예, 좀 착한여자 콤플렉스 있잖아요. 그런 게 있어가지고 항상 yes, yes 하다 보니까 사실 어린 나이에 감당해야 되는 아이를 양육하면서 남편의 일을 도와주면서 공부를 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았는데 거기에서도 주변에서 오는 다양한 그런 부탁들을 거절하지 못하면서 오는 그런 힘든 부분들이 너무 많았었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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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나만 왜 이렇게 힘들까? 저는 사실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들이 겪었던 걸 20대 심리적으로 굉장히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음.
오랜 시간.
음.
대신에 남들한테 표현을 안 했을 뿐인데 마음으로 너무 좀 힘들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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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들었던 기간이 꽤 기셨나 봐요.
그런데 꽤 길었었어요. 그러니까 표현을 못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내가 뭔가 힘들다?
음.
예를 들면 당신의 부탁을 거절하고 싶다?
음.
또는 그 부탁을 내가 들어줄 수 없다? 이런 표현들을 한다는 것 자체도 상대방한테 상처를 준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거절을 못했던 거? 그러다 보니까 많이 좀 더 힘들었지 않았나 싶어요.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같은 고민하시는 분들 은근히 많을 거예요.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실 네, 맞아요.
그냥 내가 다 끌어안고 말지 하고 그냥 내가 다 해결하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혼자 이렇게 곪잖아요.
네, 맞아요.
힘들어서.
사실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도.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그런 과정을 좀 거쳤기 때문에 조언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조금 변화되신 분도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실제 지금은 너무 조금 즐겁게, 예, 편안하게 자기 일을 즐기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전히 아직도 그걸 못 벗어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거든요.
편안해졌다. 아. 네. 음. 음.
그래서 보면 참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지만 충분히 바뀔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예, 옆에서 항상 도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힘들었다라는 기간 중에 혹시나 '아 이런 상황은 정말 내가 생각해도 어떻게 버텼는지 모르겠다.'
네.
혹시 그런 에피소드가 있으세요?
네. 사실 뭐 큰 상황은 아니지만 아니 또 어떻게 보면 큰 상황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제가 이제 어딘가 강의를 갔을 때 그런 얘기들을 했더니 와, 책으로서도 뭐 12권은 나오겠어?
음. 오 정말요?
이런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되게 그냥 내 삶이니까 내가 견뎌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냥 묵묵히 힘들지만 표현하지 못했고 성격이 그래서 그냥 버티고 살았었는데 그게 굉장히 나름 내가 큰일을 했었구나라고 했던 게 그냥 저는 모든 삶이 다 그랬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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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린 나이에 20살이라는 나이에 결혼을 하면서 아이를 낳았었고, 네, 큰애를 낳았었고, 그리고 그 부모님의 이런 그 좀 뭐랄까 저희 부모님이 아버님이 선생님이셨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예의범절이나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네, 바르게 살아야 되고 그 틀을 벗어나면 안 되는 그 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저는 항상 그 부모님의 어떤 이야기에 항상 1순위로 yes를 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바르게 살아야 된다라는.
그래서 저도 이제 저만의 삶이 있고 우리 또 남편과 아이들과의 그런 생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모두 다 제쳐놓고 항상 부모님의 일에는 yes를 해야 되는 상황들, 그리고 또 대학원에서 겪는 그런 일들 굉장히 많았었죠. 그런데 그냥 그걸 제가 견뎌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냥 끊임없이 견뎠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면서도 마음속에서는 굉장히 그 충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맞아요.
어떤 느낌일까요? 그런 내 안에 나와 바깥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충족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네. 네. 굉장히 억울했어요, 사실은 저는. 특히 이제 그 집에 오면 그래도 남편이라는 존재는 그래도 신혼이어서 그랬나요? 그때는 제 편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예, 항상 그 제가 힘들었던 것들을 잘 이해해주기도 하고 제 편을 많이 들어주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제 제가 남들한테 표현할 수 없는 특히 부정적인 감정들 있잖아요. 내가 그걸 왜 해야 돼? 나도 하고 싶지 않아. 또는 할 수 없어. 이런 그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것들을 밖에서는 저는 표현을 못하니까 집에서 많이 표현을 좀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밖에 나가면 난 또 착한 여자가 돼야 되니까 이걸 계속 억누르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한 번 누르고 두 번 누르고 계속 참아주고 받아주다 보니까 이 요구가 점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 특히 제가 이제 대학원 다닐 때는 제가 제일 막둥이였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든 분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항상 우리가 사회적인 문제도 단 그 소수의 몇 명이 문제잖아요. 그런데 저희 대학원에서도 그 저를 조금 힘들게 하셨던 분이 한두 분 좀 계셨었거든요. 근데 제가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항상 저를 뭔가 아랫사람 대하듯이 굉장히 하대하고, 예, 떠맡기고, 예, 그리고 이렇게 시간 안에 뭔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굉장히 예, 불호령을 내리시고 그래서 굉장히 대학원을 다니면서 좀 그게 마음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일을 항상 다 떠맡겼구나. 어쨌든 타인의 요구들을 계속 내가 수용해야 되는 상황에서 내면에서는 끊임없이 갈등이 있었고 그래서 우울하고 힘들고 오히려 무기력해질 때도 있고 근데 그런 상황을 이제 어떤 계기로 끊고 나오신 건지 또 그렇게 나올 수 있었던 방법은 또 뭐가 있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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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는 제가 특별히 뭔가를 잘해서 이렇게 헤쳐나왔다기보다는 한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
네.
제가 이제 그 대학원에서 사회복지를 전공을 했는데 이제 대학교에서 이제 강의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시간 강사고 저를 불러주는 이제 학과장님이 계시잖아요. 그 학과장님 방에 가면 항상 교수님들이 많이 오세요. 그래서 굉장히 즐겁게 담소를 나누시고 하는데 저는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 상황이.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서 이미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남한테 항상 이렇게 짓눌려 있던 내 의사 표현을 제대로 못하던 것들이 이 자존감을 좀 하락시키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요?
그러다 보니까 제 의사 표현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나를 대학에서 강의할 수 있게 불러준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저 스스로 그냥 완전히 그냥 을의 밑에 있는 병이죠.
그러니까 그분의 의도와 상관없이 이미 내가 나는 을이야라고 정해놓고
네네. 스스로, 네네네네. 딱 그런 존재가 돼버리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정말 내가 이 강의를 계속 저렇게 눈치 보면서 다녀야 되나? 막 너무 싫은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만두고 싶다. 이 강의를 안 다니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마음속에서 제 마음 안에서 아주 폭풍이 치고 아주 난리가 났었었는데 제가 그게 다 깨진 계기가 있었어요.
뭐예요?
뭐였냐면 사실 저는 이제 학생들하고는 관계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하고 이제 한 학기 끝나고 나면 학생들이 막 교수님 다음 학기에도 이게 뭐 저희 만나는 거죠? 막 이런 표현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보고 싶다. 꼭 교수님한테 듣고 싶다. 이런 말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학과장님이 바뀌면서 또 학기 초에 이제 그 회의를 하게 됩니다. 교수회의를. 그런데 그 교수회의에서 새로 바뀐 그 학과장님이 너무 꼼꼼한 분이셔가지고 막 통계를 쫙 이렇게 뽑아오신 거예요. 근데 그 통계가 뭐냐, 이제 우리 학교에 학생들이 몇 명이 들어왔는지, 그래서 그 학생들이 어떤 기관에 가서 실습을 했고 몇 명이나 어느 기관으로 취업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쫙 통계를 뽑으시는데, 그 통계만 뽑는 게 아니고 그 과정 중에 이 학생들이 좋은 기관에 가서 실습할 수 있게 도와준 교수님은 누구인지, 그리고 취업할 수 있게 도와준 교수님은 누구인지, 또는 우리 학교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힘써주신 교수님은 누구인지, 이거를 쫙 통계를 같이 뽑아 오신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 학교에 도움이 안 되는 <laughs> 교수가 저를 포함해서 딱 3명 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분들은 굉장히 학교 일에 굉장히 열성적으로 굉장히 정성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는데 저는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실 아이들하고 학생들하고 그런 그 수업 시간에 최대한 그 내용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좀 쉽고 재미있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만 했지, 사실 정말 중요한 건 이 아이들이 여기서 잘 배우고 취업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안 썼는데 그때 그걸 보고 제가 좀 약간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모든 사람들은 어떤 상황을 판단할 때 자기 입장에서 판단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 입장에서 판단할 때 그동안 나는 학생들하고 관계도 잘했고 그리고 아이들한테 정말 쉽고 재미있게 잘 가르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뭔가 그 기본적으로 좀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그런데 학교 입장에서 보면 사실 뭐 너만큼 가르치는 교수들은 많아. 그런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 뭔가 취업을 도움을 주고 또는 우리 학교에 많은 학생들이 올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그런 교수들이 필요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그 통계를 보는 순간 그때서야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제가 제 입장에서만 생각을 했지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생각을 좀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사실 학교에서 나를 이렇게 부를 이유가 없구나.
음.
예, 왜냐하면 뭐 정말 저처럼 저만큼 강의하면서도 학교에 훨씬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강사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전에 바뀌기 전에 그 교수님이 끊임없이 나를 불러줬다라는 것 자체가 그 교수님이 어떤 생각으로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정말 그분한테 감사해야 되는 상황인데 내가 이렇게 불평과 불만만 갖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처음으로 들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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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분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니까 사실 학교에 가는 것도 좀 즐거워지고 그러면서 그 학생들과 수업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저를 불러주셨던 그 학과장님의 방을 수업하러 가면 자주 찾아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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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같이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좀 관계가 조금 깊이 있게 형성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상황은 똑같은데 그 상황을 보는 관점이 좀 달라지니까 예, 상대방 입장도 보이고 또 나를 조금 더 다시 한번 다른 관점에서 보게 되고 하면서 개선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의외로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네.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정말 그 사람이 꾸준히 나를 뭔가 나하고 관계를 이어가면서 나하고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이렇게 생각이 아마 좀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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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내가 속해 있는 조직에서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하고의 관계 속에서 분명히 불편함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계속 인연을 맺고 간다라는 건 서로 좋은 점이 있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얼마나 서로 노력하겠어요.
그쵸.
이해하고 배려하려고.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볼 수 있는 힘, 그런 걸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래서 이제 감사라는 키워드를 꺼내신 것 같아요.
네. 네. 누군가하고 이렇게 만나게 될 때도 그 사람과 나하고 어떤 그 일적으로나 또는 뭐 꼭 일이 아니어도 뭔가 이렇게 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거기에서 내가 뭔가 이익을 얻어야 되는 상황이 오면 나는 어느 순간 갑자기 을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그런 것들을 그냥 다 놓고, 예, 내려놓고 그냥 그 사람만 보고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정말 이렇게 새롭게 만나게 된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인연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꾸준히 우리가 서로에게 어떤 매력을 느끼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 관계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감사함을 가지고 만나다 보니까 오히려 일도 더 잘 풀리는 거예요.
내려놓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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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너무 머릿속에 계산이 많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일방적으로 희생하고 있는 것 같아라는 어떤 위축감 내지는 피해의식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관계를 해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 서로의 좀 좋은 점을 볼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습관처럼 만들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코칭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감사일기나 이런 것들을 막 꾸준히 쓰시잖아요.
음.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그렇게 뭔가를 꾸준히 감사하는 연습, 그래서 그거를 기록으로 남기는 그게 습관이 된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꼭 기록을 남기지 않더라도 아마 정말 이게 체감화가 되어서 자연스럽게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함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쵸. 네.
그 과정 중에 사실 내 일도 잘 풀리고 관계도 더 잘 풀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무엇이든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모든 상황에서 감사함을 느끼는 나라는 사람한테 함께 또 손을 잡고 싶을 거다라는 생각이 또 들거든요.
네. 맞아요. 네네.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감사도 습관이고 그렇게 습관이 되면 나라는 사람 자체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제 2021년을 시작하시면서 아, 올 한해 또 어떻게 보내나 되게 근심 걱정 많으실 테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감사하는 힘을 통해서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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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지금 코로나19로 아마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되시고 불편하신 상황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안에 감사할 상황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신체 건강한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고, 또 내 주변에 있는 내 주변 사람들이 크게 어떤 사건이나 사고를 당하지 않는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고 또 내 삶을 돌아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일은 무엇인지를 한번 찾아보시다 보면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옆에 있는 그분들한테 어떤 점들이 감사한지 한번 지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